안녕하세요. 처음 인사를 이렇게 드리는 것 같아요. 그쵸? 지금 구독자 수가 100명이 안 되는데 조금 부끄럽긴 하지만 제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카메라를 켰습니다. 이렇게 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은데, 첫 번째는 제가 지금까지 계속 다이어트, 바디 프로필 이런 식의 운동 관련된 영상을 올렸잖아요. 근데 저는 전문 그런 운동 관련된 일을 하는 게 아니어서 이 유튜브 채널이 운동 관련된 채널로만 운영을 할 생각이 없습니다. 그 말씀을 꼭 먼저 드리고 싶었어요. 사실 많은 분들이 있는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구독해주신 분들의 경우에는 앞으로 제가 운동을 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싶고 혹은 저한테 운동 관련된 정보를 얻고 싶어서 구독을 하셨을 텐데 괜히 마음에 걸리더라고요. 그 시작이 일단 운동이었었고, 제가 또 운동으로 인해서 굉장히 몸뿐만 아니라 마음의 변화가 엄청 컸기 때문에 단순히 다이어트 성공 이런 것만을 공유하는 게 아니라 그 속에 여러 가지 감정들을 다 얘기를 해보고 싶었어요. 하지만 앞으로 아예 운동 관련된 영상을 안 올릴 거다 이건 아니고요. 지금도 전 꾸준히 운동을 하고 있고 또 제 변화된 모습이 있으면 언제든지 공유를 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또 댓글로 많이 질문해 주시면 그거에 대해서도 준비되는 대로 그거에 맞게 또 영상을 만들 수 있으니까요. 떠나가지 마세요. <laughs> 두 번째는 제가 앞으로 어떠한 영상을 올릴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고 싶어요. 제가 이 채널을 만들 때는 뭐든지 일단 하고 깨닫는 것을 이제 여러분들과 많은, 많은 분들과 좀 공유하고 싶어서 이 채널을 만들게 되었는데요. 일단 저란 사람은 굉장히 다양한 인격체를 가지고 있고 또 하고 싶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. 요즘 들어서는 하는 생각은 이 생각을 해야 된다고 생각했을 때 바로바로 실천을 하자라고 마음 먹고 있는 중이에요. 그래서 그 과정들을 과감 없이 보여드리고 또 그 어떠한 결론이 나는지 그리고 그 속에 제가 어떻게 깨닫는지까지 다 같이 함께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요. 별 시덥지 않은 내용이죠. 그래도 제가 이렇게 이 영상을 만드는 이유조차도 좀 이렇게나마 자주자주 올려야겠다라는 생각을 최근에 했어요. 또 이것 또한 제가 일단 생각했으니까 실천하는 겁니다. 그리고 처음에는 이 채널을 마냥 잘 되고 싶고 굉장히 욕심만 앞서는 채널이었어요. 혹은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식의 걱정과 욕심을 더 많이 부렸거든요.
근데 최근에 한두 개의 댓글을 받으면서 구독자 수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한두 명이라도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온전히 공유했구나라는 이런 느낌을 받으니까 너무 뿌듯한 거예요. 그래서 마냥 잘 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좀 내려놓고 제가 좀 지금 하고 있는 것들을 즐기면서 또 그거를 여러분들과 과감없이 공유하고 일단 하고 깨닫고 이런 과정을 반복하려고 해요. 생각보다 다양한 주제를 가지고 올게요. 그러면 다음번에도 또 알찬 영상으로 뵐게요. 안녕.